로버트 그린은 권력, 전략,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을 바탕으로 한 저술 활동으로 유명한 미국의 작가이다. 위스콘신 매디슨 대학에서 고전학 학위를 받았다. 권력의 법칙, 유혹의 기술, 그리고 인간 본성의 법칙을 포함한 여러 베스트셀러 책의 저자이다. 그의 책들은 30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되었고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부가 팔렸다. 역사적이고 현대적인 예들을 끌어내고 자신의 힘과 영향력을 향상시키려는 독자들을 위해 실용적인 조언을 제공한다. 로버트 그린은 이렇게 말했다. 모든 인간은 철저한 개성을 가지고 있다. 이 개성은 세 가지 방식으로 우리에게 새겨져 있다. 유일무이한 DNA 구성, 정해져 있는 뇌 구조, 평생 겪게 될 남들과 다른 경험이 그것이다. 당신이라는 사람은 세상에 하나뿐이다. 당신과 똑같은 기술과 경험을 가진 사람은 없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인간이 소유할 수 있는 진정한 자유이며 궁극의 힘이다. 우리는 나 자신을, 내 취향을, 내 성향을 더 깊이 알아야 한다. 나 자신이나 타인을 더 명확하게 이해하게 되면 인생이 정말 많은 방향에서 달라질 수 있다. 내면 저 깊은 곳에서 우리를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힘들의 집합을 인간 본성이라고 부르기로 하자. 인간 본성은 우리의 뇌구조가 이미 특정한 방식으로 구조지어져 있는 데서 비롯된다. 우리는 모두 같은 자질을 타고났고 같은 성향을 공유한다. 인간 본성의 법칙을 알게 되면 더 겸손해진다. 생각과는 달리 내가 남보다 우월할 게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그런 자각 때문에 죄책감이 들거나 침울해지지는 않을 것이다. 정반대로 자신을 온전한 한 개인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잘못된 결정이나 오판을 저지르게 되는 원인은 바로 우리의 뿌리 깊은 비이성적 성향이다. 이성적인 사람이 되기 위한 첫 단계는 우리가 근본적으로 비이성적이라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다. 우리는 내 감정의 근원이나 그 감정이 초래한 전반적 기분을 의식적으로 인식하지 못한다. 사람들은 내게 동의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죄다 비이성적이라는 꼬리표를 붙인다. 이성적인 사람은 자기 성찰 및 노력을 통해 어느 정도는 감정을 뺀 사고를 하고 그 영향을 일부 상쇄할 수 있다. 비이성적인 사람은 자기 성찰이나 학습 능력이 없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위험에 직면하면 뇌에서는 가장 원시적인 부분이 깨어나 활동하면서 이성적 사고 능력을 압도해 버린다. 자신을 철저히 이해하라. 사람을 하나의 현상처럼 대하라. 혜성이나 식물처럼 가치 판단의 여지가 없는 대상으로 보라. 그들은 그냥 존재하고 모두 제각각이고 삶을 풍부하고 흥미롭게 만들어주는 존재일 뿐이다. 사람들이 무슨 말이나 행동을 하면 저항하거나 바꾸려 들지 말고 연구 대상으로 삼아라. 사람을 이해하는 일을 하나의 재미난 게임으로 만들어라. 사람들은 비이성적이다. 하지만 당신도 비이성적이다. 인간의 본성을 뿌리 끝까지 철저히 인정하라. 그러면 마음이 진정되고 남들을 좀 더 객관적으로 관찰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더 이상 내 감정을 타인에게 투영하지 않게 될 것이다. 자신의 본성에 대해 정직해야 한다. 우리는 누구나 자기 도취자다. 대화를 나누면 누구나 말을 하고 싶어 입이 근질거리고 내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고 내 의견을 제시하고 싶다. 자기 자신에게 몰두하는 우리의 본성을 부정하려 하거나 남보다 더 이타적인 사람인 척 든다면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일은 불가능하다. 내가 남보다 훨씬 뛰어나다고 느끼거나 불만에 사로잡혀 있다면 타인에게 몰입하고 공감하는 순간의 깊이가 아주 얕을 것이다. 나는 완벽하지 않다. 나는 천사가 아니다. 나는 남들과 똑같은 본성을 타고났다. 이런 태도를 취하면 당신 자신을 웃어넘길 수 있고 모욕을 당해도 가볍게 받아넘길 수 있다. 남의 생각을 읽거나 알아내기는 쉽지 않지만 상대의 감정이나 기분을 파악하는 것은 훨씬 쉽다. 상대의 진짜 감정을 기막히게 잘 해독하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라. 관찰력을 키우고 그 관찰력을 일상에서 최대한 많이 사용하라. 평소에는 너무 많은 감정을 드러내지 말고 보다 중립적인 표정으로 돌아가는 훈련을 하라. 사람들은 많은 행동을 절대로 한 번만 하지 않는다. 과거에 다른 사람들을 등쳐먹은 사람이라면 지금도 그러는 중일 것이다.
외향적인 사람을 지배하는 질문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다. 이들은 남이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고 자신이 속한 집단의 의견에 좌우되는 경우가 많다. 내성적인 사람은 예민한 편이고 외부 활동을 너무 많이 하면 쉽게 지친다. 이들의 의견은 남들이나 어떤 권위 있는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자신의 내적 기준으로부터 나온다. 혹은 적어도 본인은 그렇게 생각한다. 기억하라. 나약한 성격은 훌륭할 수도 있는 다른 모든 자질을 무위로 만들어버린다. 당신의 의견과 가치관, 취향이 사람들에게 너무 뻔해 보여서는 안 된다. 그래야 사람들이 당신을 자신이 바라는 대로 읽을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 어떤 사람이나 사물을 남들이 욕망하면 그것의 가치는 자연히 올라간다. 사람들을 평가할 때는 시야의 넓고 좁음을 기준으로 삼아라. 자기 행동의 결과를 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생각 없는 반응을 내놓는데 그치는 사람과는 엮이지 마라. 그런 사람은 당신에게도 그런 기운을 전염시킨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사건들을 좌우하는 더 큰 흐름을 주시하라. 장기적 목표를 시야에서 놓치지 마라. 시각을 넓히면 그 어떤 목표든 이룰 수 있는 인내심과 명료한 관점이 생길 것이다. 세상의 모든 현상이 태생적으로 복잡하다. 어떤 조치를 취할 때는 거기서 비롯될 온갖 파장까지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 미래와 관련해서는 장기적 목표를 깊이 생각하라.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현재를 즐기고 지나가는 기쁨을 만끽하라. 당신은 수도승이 아니다. 현재의 흐름과 단절되지 말고 삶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인식하라. 그러나 장기적 목표에 도달하고 역경을 극복하는 것에서 더 큰 기쁨을 끌어내라. 당신은 더 차분하고 현실적인 사람이 되며 중요한 것들과 조화를 이룰 것이다. 절대로 상대의 신념을 공격하거나 그의 지능이나 선의를 무시하는 느낌을 주지 마라. 내가 원하는 일을 해주면 상대가 고귀하고 이타적인 사람이 되는 것처럼 느끼게 만들어라. 나를 기분 좋게 만드는 사람을 거절하기란 힘든 법이다. 상대의 조언을 구하라. 사람들은 자신의 지혜와 경험을 나눠주고 싶어서 안달이다.
사람들은 게으르다. 사람들은 그냥 나 자신이고 싶고 정직하게 말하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싶어 한다. 그리고 그게 무슨 대단한 도덕적 선택인 양 스스로 정당화하고 싶어 한다. 상대의 비언어적 신호에 주목하자. 그리고 대화를 그쪽으로 끌고 가야 한다. 상대는 아마 저도 모르게 말이 많아질 것이다. 당신의 목표는 상대가 자기 자신에 대해 더 만족한 기분으로 자리에서 일어나게 만드는 것이다. 상대의 위트 넘치고 재미난 측면을 끌어내라. 타인을 심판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우리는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나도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 언제나 사람의 타고난 재능보다는 그의 노력을 칭찬하는 편이 낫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진실이 아니다. 사람들은 최대한 사실적으로 표현된 지지와 확인을 원한다. 사람들이 무언가를 고집스럽게 반대하는 것은 변화와 그 변화가 불러올 불확실성이 몹시 두렵기 때문이다. 더 긍정적이고 열려있고 타인에게 관대하게 태도를 바꾸면 전혀 다른 인생이 펼쳐진다. 자유는 본질적으로 너그러운 마음을 갖는 데서부터 비롯된다. 그 어떤 사람도 세상을 같은 식으로 보거나 경험하지 않는다. 우리가 자각하는 것은 내가 만들어낸, 내가 보는 현실일 뿐이다. 이 점을 깨닫는 것은 인간 본성을 이해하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단계다. 사물이나 사건은 그 자체로 좋거나 나쁘거나 옳거나 그르거나 추하거나 아름답지 않다. 사람과 사물의 색깔을 더하기도 하고 빼기도 하는 것은 특정한 시각을 가진 우리 자신이다. 우리가 적대적이고 비판적이 되면 상대방에게도 비판적 감정이 생긴다. 당신을 대하는 태도는 대부분 당신 쪽의 태도로부터 비롯되고 당신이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라. 전체적인 태도를 개선하면 다른 것들도 모두 좋아진다. 창의력, 스트레스 대처 능력, 자신감, 인간관계 모두 말이다. 당신이 지금 무슨 일을 하든 실제 당신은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 절정 체험은 당신이 고된 일상을 벗어나 인생에는 당신이 놓치고 있는 더 크고 숭고한 무언가가 있음을 깨달은 순간이다. 태도는 건강에도 어마어마한 역할을 한다.
사람들을 그냥 자연현상처럼 보라. 세상에는 바보도 있고 성인군자도 있고 사이코패스도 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 예민한 사람도 있고 둔감한 사람도 있다. 그 모두가 사회에서 한 역할을 담당한다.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 한다. 남들이 당신과 다르다고 해서 그것을 당신의 자존심이나 자존감에 대한 도전으로 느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당신과 다르다는 사실을 적극 환영하고 끌어안아야 한다. 우리는 계속해서 배우며 아는 것과 경험하는 것을 넓혀가야 한다. 남에게 관대하고 아량을 가져야 한다. 심지어 상대가 당신의 적이거나 영혼 없는 상태에 빠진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말이다. 원한과 양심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된다. 사람을 영혼의 깊이로 판단하는 법을 배우라. 그리고 가능하다면 드넓은 다양성을 가진 사람들과 최대한 많이 어울려라. 누군가 살면서 겪은 재미난 이야기들을 들려주면 사람들은 내게도 비슷한 일이 생겼으면 하고 바란다. 정작 부러워해야 할 것은 그 일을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 사람의 정신적 소질이라는 사실을 완전히 망각한 채로 말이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그림자는 사람들이 자신에 관해 부정하고 억누르려고 하는 모든 면이다. 너무나 깊숙이 잘 억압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보통 자신의 그림자는 인식하지 못한다. 격렬한 증오 뒤에는 그 증오하는 사람에 대한 결코 인정하기 싫은 비밀스러운 시기심이 자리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남들의 어두운 면을 파헤치고 설교하는 것은 쉽다. 샤덴프로이데는 독일어로 남의 불행을 보고 느끼는 기쁨을 말한다. 우리는 스스로 억압하고 있는 어떤 특징이나 약점을 타인에게서 찾아냈을 때 특히 민감하게 반응한다. 자긍심은 남이 심어주는 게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것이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이상화한다. 삶이라는 연극에서 당신이 연기하는 역할을 확장하라. 달라진 당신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걱정하지 마라. 분류하기 힘든 사람이 되라. 그러면 사람들은 매혹을 느낄 테고 당신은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길 것이다.
우리는 나 자신을, 내 취향, 내 성향을 더 깊이 알아야 한다. 모든 인간은 철저한 개성을 가지고 있다. 이 개성은 세 가지 방식으로 우리에게 새겨져 있다. 유일무이한 DNA 구성, 정해져 있는 뇌 구조, 평생 겪게 될 남들과 다른 경험이 그것이다. 목적의식이 있으면 우리는 훨씬 덜 불안하다. 더 우월하고 덜 우월한 소명이란 없다. 당신이라는 사람은 세상에 하나뿐이다. 당신과 똑같은 기술과 경험을 가진 사람은 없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인간이 소유할 수 있는 진정한 자유이며 궁극의 힘이다. 필요하다면 어느 정도 빡빡한 데드라인을 만들어서 당신의 목적의식을 심화하라. 인간은 다른 사람의 기분이나 에너지에 영향을 아주 많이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의식이 낮거나 가짜 목적의식을 가진 사람들과는 너무 많이 접촉하지 않는 편이 좋다. 매주 혹은 매일의 미시 목표를 가져라. 군중 속의 사람들은 남의 영향을 아주 쉽게 받는다. 의욕 과잉의 영향에 대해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애인이나 친구를 사귀려는 욕구가 너무 절실하면 오히려 사람들을 밀어낸다. 긴장을 풀고 다른 것에 주의를 집중해보자. 인생에서 가장 즐거운 일은 직접적으로 의도하거나 기대하지 않은 무언가의 결과로 일어난다. 억지로 행복한 순간을 만들어내려고 하며 실망하기 쉽다. 높은 목적의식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라. 그러면 성공은 자연스럽게 당신 쪽으로 흐를 것이다. 집단 환경에서는 무의식적으로 남들이 하는 말, 하는 행동을 흉내낸다. 생각도 달라진다. 무리에 녹아드는 것을 더 걱정하고 남들이 믿는 것을 믿는다. 집단에 속한 사람들은 감정적이거나 흥분하기 쉬워진다. 그들의 가장 큰 욕망은 집단 정신에 녹아들어 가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의 사고는 극히 단순해진다. 선이냐, 악이냐, 우리 편이냐, 적이냐. 실제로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소속감과 분명한 부족적 정체성이다. 집단 속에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내 행동을 집단에 잘 녹아드는 방향으로 조절한다. 집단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을 더 확신하게 만들고 그래서 더 쉽게 위험을 감수한다.
금융시장의 광풍이나 거품이 발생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지나치게 눈에 띄거나 너무 똑똑하거나 매력적으로 보이면 시기심을 자극한다. 사랑, 우정, 존경보다 사람들을 더 뭉치게 하는 것은 어느 대상을 다 함께 미워하는 것이다. 안톤 체호프. 스스로에게 가차없이 솔직하라. 우리는 내가 속한 첫 번째 집단을 인류라고 결론 내려야 한다. 일의 종류가 무엇이든 뛰어남을 강조하고 무엇이든 최고 수준으로 만들게 하라. 돈을 벌거나 성공하는 것은 이 이상향의 자연스러운 결과가 되어야지 그 자체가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아주 잘 기능하고 있는 현실 집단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건강하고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개인에게서는 광기를 찾아보기 힘들다. 그러나 집단, 파벌, 국민, 시대는 광기가 지배한다. 프리드리히 니체. 저들의 충성심을 얻으려면 저들과 평등하게 보이거나 친구처럼 보여야 한다는 시대의 편견에 넘어가지 마라. 권위란 힘있고 정당하고 공정한 모습을 연출하는 섬세한 기술이다. 자신을 중심에 두는 마음은 현실을 무시하게 만든다. 사람들은 내가 나이기 때문에 나를 신뢰하거나 존중해야 할 그 어떤 이유도 없다. 우리가 타인으로부터 받는 것은, 특히나 그들의 존경은 노력으로 얻어야 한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 상대가 하는 말의 행간을 읽도록 훈련한다. 남들이 나를 존경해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당신의 자존심이 아니라 일에 몰두하라. 사건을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을 하라. 신중함을 유지하면서도 가끔씩 보여주는 대담함을 결합하라. 사람을 좋은 방향으로 다시 생각해보게 만드는 것은 살짝살짝 색다른 면을 비추는 모습이다. 당신은 온전한 한 개인이고 자립적인 인간이다. 당신의 공격적 에너지를 길들이고 상식적인 목적에 사용하는 법을 배우라. 공격은 모든 개인에게 잠재한 성향이다. 내 감정이 아니라 상대의 행동과 내 전략에 집중하라. 비판에 대해 극도로 예민한 것은 내면이 훨씬 약하다는 신호로 보아야 한다. 내면에서부터 정말로 강한 사람은 개인적으로 위협당한다는 기분을 느끼지 않고 비난이나 열린 토론을 감당할 수 있다. 사안을 있는 그대로 봐라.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